안녕하세요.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. 지금 제 앞에는요, 꽃이 하얗게 피고요, 잎이 초록색과 그 하얀색이 섞인 형태의 식물이 있네요. 이 식물은 설악초입니다. 설악초. 설악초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요, 설악초 꽃잎이 둘, 넷, 다섯 개고요. 그래서 가운데에 수술과 함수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니까요, 꽃 주변의 잎은, 그러니까 꽃이 뭐랄까 크지 않아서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해서 잎의 색깔을 흰색으로 바꾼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근데 마치 잎 가운데는 초록색이 남아 있어서 잎 주변 가만 하얗게 한 그런 매력 있는 나무네요. 매력 있는 풀이네요. 이 식물은 설악초인데요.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가지가 밑에서부터 이렇게 붉은색을 띠다가 가지가 갈라져서 이렇게 나오는데요. 마지막 가지가 이렇게 두 개 내지 세 개로 갈라져서 나오고 이렇게 꽃을 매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마지막 가지가 갈라질 때는 이렇게 잎이 두 개씩 마주나기도 하고요. 자세히 보니까요, 줄기에 하얀 털이 잔뜩 있습니다. 줄기에 하얀 털이 잔뜩 있고요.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가지치는 곳이 아닌 곳은 이렇게 잎이 하나씩 어긋나 있는데, 이렇게 가지가 치는 곳 고기만 마주난다든가 이렇게 잎이 돌려난다든가 하는 특징이 있네요. 상당히 개성이 있는 그런 풀이에요. 가지는 두 갈래 혹은 세 갈래로 이렇게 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. 예, 잎도 꽃처럼 아름다운 설악초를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